동사는 혼자 쓸 수가 없어요. 일반 동사는 비동사와 함께 써요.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일반 동사는 조동사에 여러 가지 의미를 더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자, 아까는 이제 조동사 will이랑 be going to를 배웠죠. 조동사 will이랑 be going to 다 무슨 뜻? 무슨 뜻이죠? 뭐 할 것이다. 그 다음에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쓰고요. 부정은 will not 동사 원형, 요거 부정은 비동사 다음에 not going to 동사 원형 이렇게 됩니다. 조동사 can은 무슨 뜻이니? 할 수 있다. 요거는 be able to 바꿀 수 있고 can이 할 수 있다도 되지만 해도 된다도 돼요. 해도 된다. 음. You can go home now. 너 지금 집에 가도 돼. 이런 식으로. 자, 조동사 may는 무슨 뜻일까? 음, 두 가지 그렇죠. 하, 해도 된다. 해도 된다. 그리고 뭐 될지도 모른다. 네, 두 가지 중에 하나의 의미로 쓸 수가 있어요. 볼게요. 자, 조동사 쓰인 문장은 무조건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부정은 cannot 줄여서 can't 동사 원형이죠. 자, 의문문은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 주어의 인칭이나 수에 상관없이 동사 원형이에요. can으로 물으면 can으로 대답하죠. Can you play? 너 할 수 있니? Yes, I can. No, I can't. 의문사 있으면 의문사 can 주어 마찬가지로 동사, 동사 원형. 의문사 뭐죠? 어떻게 can I get to 내가 갈 수 있나요? 보라매 공원에. 자, 의미는 능력이나 가능의 의미로 할 수 있다 이때는 be able to 바꿀 수 있어요. 나는 말을 탈 수 있다. 요거는 I am able to ride 바꿀 수 있어요. 너 그는 연주할 수 있나요, 피아노를? 요거는 is he able to play the piano 바꿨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할 수 있다 말고 해도 된다, 허가나 요청의 의미로도 쓸 수 있어요. 너는 앉아도 돼, 소파에. Can you 하면 너는 여기서는 열어주겠니? 문을 이 말은 네가 문을 열 수 없냐? 있는지 없는지를 묻는 게 아니고 열어주시겠어요? 요청의 의미로 쓴 거죠. 조동사 may 마찬가지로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부정은 may not 동사 원형이고요. 주어가 it이면 몇 인칭? 삼 인칭 단수 복수? 단수지만 동사 s 붙여 안 붙여? 여기서 안 붙죠. 왜? 앞에 조동사 있으니까 무조건 동사 원형이야. 그래서 he it may rain tomorrow. 내일 비가 올지도 모른다. 그는 파티에 오지 않을지도 모른다. 자, may I는 내가 무엇 해도 될까요? 라는 뜻이야. 내가 너의 지우개를 빌려도 될까요? 자, may는 의미가 추측 뭐일지도 모른다 또는 해도 좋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 이야기는 사실일지도 모른다. 그녀는 더 젊을지도 모른다. 나보다. 너는 여기서는 요거는 join 들어와도 된다. 허가죠? May I 동사 원형 내가 무엇 해도 될까요? try가 입어보다 라는 뜻이 있어요. 얘 신발을 신어봐도 될까요? 가 되겠죠. 몇 문제 풀어볼게요. 음, 뒤에 문제 한번.
I can swim
그렇죠. 조동사 다음에 무조건 동사 원형이고요. 두 번째 거는
You can
지금 주어가 몇 인칭?
um,
삼 인칭 단수 복수? 단수 현재라고 조동사 s 붙이면은 안 돼. 그죠? 이 번 답.
I can come before six
그쵸? I can come back. 나 돌아올 수 있어. Before six 하면 되겠고요. 삼 번 답.
I
그쵸? 왜 틀렸니?
음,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사 번 답.
three,
Yes, it can. 그쵸? 삼 인칭 단수고 동물이잖아. 동물 사물은 it이죠. 그것은 할 수 있어요. 다음 오 번.
seven,
It's too cold here. 이거 너무 추워. 히터. 히터를 삼 번 turn on. Turn on이 뭐니? 어, turn on 켜다. 켜줄 수 있니? 여기서 can은 할 수 있니? 능력을 묻는 게 아니고 요청이죠. 요청. 뭐 해주겠니? 라는 뜻이죠. 히터 좀 켜줄래? 물론이지. 육 번.
eight,
그쵸. 자, be good at. Be good at은 뭐죠? Be good at. Be good at은 잘 한다 라는 뜻이죠. 전치사 at 다음에 동명사. 영어 말하는 걸 잘한다. 영어 잘 말한다. 몇 번?
seven,
오 번이죠. 그녀는 can speak. 말할 수 있어요. 영어를 아주 잘. 같은 뜻이죠. 칠 번.
eight,
네, 조동사 다음에 not 동사 원형. 팔 번.
nine.
사 번. Can you play tennis well? Of course I can. Can you swim well too? No, I can't. 그쵸. 나는 못해요. I'm not good at it. 자, be good at 잘한다니까 not good at it 잘 못한다. 이렇게 되겠죠. 몇 문제만 더.
May I try to
그쵸. 대화에 쓰이지 않은 조동사 쓰라 했으니까 can I도 되지만 may I, may I 동사 원형 내가 뭐 해도 될까요? 자, try on 하면 입어보다라는 뜻이 있죠. Try it on, try it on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try on 입어보다인데 동사랑 전치사랑 함께 쓰이는 거 이어동사 또는 구동사라고 하거든. 대명사는 요 사이에 써줘야 돼. 이십오 번.
May I stay
그쵸? I have a fever. Fever가 뭐니?
in
난 열이 나요. 엄마. I'd like to 뭐의 줄임말이랬어? I would의 줄임말이죠. Would like to 뭐라 했어? 무엇 하고 싶다. 집에 머물러 있고 싶어요. 집에 있고 싶어요. 그래서 may I stay home? 집에 있어도 될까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이십육 번.
seven,
자, write one thing. 한 가지를 써라. You can do well. 네가 잘할 수 있는 한 가지. With this condition. 컨디션이 상태 말고 조건. 그러니까 아래에 있는 조건을 사용해서 can을 쓰래요. 네 단어 이상으로. 그러면 자기에게 쓰면 되는 거죠. 나는 할 수 있다. 뭐 할까? 뭐 잘해요?
I can 뭐, 어, 음, I can play computer games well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Computer games well 잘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써주면은 되고요. 자, 이십칠 번.
Yes, you can.
자, can Bolt do many things for his master? Master가 주인. 주인을 위해서 많은 것도 할 수 있나요? Yes, it can 하면 되겠죠. 이십팔 번.
You may not to give up the guide dog.
그렇죠. 너는 자, may가 해도 된다. May not은 하면 안 된다. May not give. 주문 안 돼. 어, 누구에게? 그 안내견에게. The guide dog. 어, guide dog 요거 이제 간접 목적어 먼저 나오면은 전치사 없이 직접 목적어 food를 쓸 수 있는데 여기 전치사가 있기 때문에 순서를 바꿔서 food 직접 목적어 쓰고 그 다음에 전치사 하고 the guide dog이 나와야 돼. 어, dog. 그래서 너는 주문 안 된다. 음식을 누구에게? 안내견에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되고요. 실례? 음, 잠깐만.